안녕하십니까. 한글 교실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부터는 이번부터는 모음 이제 처음부터 배워볼 건데요. 아부터 뭐까지 있었지? 이까지 있죠. 아부터 이까지. 아야, 어여, 오요, 우유, 으, 이예요. 이렇게 있는데 오늘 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이렇게 생긴 게 아예요. 근데 이제 앞에 이제 뭐가 하나 자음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이거 한번 써볼게요. 아는 그냥 이렇게 이게 아예요. 이거. 그리고 이제 글자를 합쳤을 때 단어 이거 아예요. 아. 이거 있죠? 이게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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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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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아라고 있습니다. 근데 요 글자만 단독으로 쓰지는 않고 앞에 자음이 하나 붙어야 됩니다. 아, 네. 아, 이거 아예요. 아. 이게 아라고 읽습니다. 이거를 아, 네, 뭐 아. 여기다가 이제 그때 배운 거 이거는 뭐 가예요. 이게 가, 가고 이게 나, 다, 뭐 이런 식으로 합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아예요. 아, 아. 자, 이것도 한번 읽어보기 한번 저기 들어보겠습니다. 한국 선생님.
아.
아라고 읽어요. 아. 자, 영어 선생님 발음.
아.
아우, 정확합니다. 그 다음에 일본어 선생님.
아.
아. 러시아 선생님.
아.
아, 아. 마이크에 아, 아 이러잖아요. 그 아입니다. 그래서 오늘 아를 배워봤습니다. 아, 다음번에는 이제 아를 배웠기 때문에 야를 배울 겁니다. 자, 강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